아, 그때 공부 좀 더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을 요즘 들어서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후회를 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어렸을 때 어머니에게 들었던 적이 있어요. 가끔 들었습니다. 보통은 학원에 갔다 오는 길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원을 등록하러 갔다가 어머니가 저를 학원에 등록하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강제로 학원 보내지 않아서 공부 못했다고 원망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나중에 공부 안 해서 후회할 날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처음 말했을 때 공부 안 했던 그때는 초, 중, 고등학교 시절은 아니고요. 대학원 시절입니다. 대학원 때 공부를 더 열심히 했으면 지금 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철학과 대학원을 다녔고 학부도 철학과를 나왔습니다. 학부 다닐 때 선생님들이나 관심 있던 사람들의 논문을 찾아보면서 인용 횟수랑 읽힌 횟수가 다른 과 논문보다 너무 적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인용 횟수가 0인 경우도 많았고 1이어도 자신의 논문에서 다시 인용되는 경우도 왕왕 있었고요. 10명이 넘어간다 이런 건 손에 꼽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정신 차렸어야 됐는데 그때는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래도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 하면 되지 남이 관심 갖고 이런 게 뭐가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때 좀 달리 생각했으면 지금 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사회에서 살아가니까 내 작업이 누군가한테 관심을 받아야지 이 사회에서 인정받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내가 죽은 다음에 내 작업이 다시 발굴되고 이런 <laughs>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희박하지 않습니까? 또 사회에 잉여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야지 급격한 사회 변화에 이 잉여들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기도 하겠죠. 너무 사회가 획일되어 있으면 변화에 적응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필요한 잉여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잉여 안에 제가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잉여 안에 들어가려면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야 하는 거죠. 이런 후회입니다. 아니면 그때 정신을 차리고 먹고 살 길을 생각을 했어야 돼요. 그냥 어떻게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긴 계획을 갖고 내가 철학과에 늦게 들어왔으니까 빨리 졸업하는 게 중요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긴 계획을 가지고 사회에 어떻게 안착할 수 있을지를 고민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지 못하고 대학원에 왔고 또 대학원에서도 계속 집중하지 못했죠. 이제 졸업하면 뭔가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대학원이 코스가 짧잖아요. 그리고 나이도 30을 훌쩍 넘었고 뭔가 결혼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데 더 막막했죠. 그렇게 그 와중에서라도 열심히 공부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사회가 필요한 잉여가 됐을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여름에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될 기회가 생겼습니다. 시행사에서 오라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여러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기회입니다. 근데 여차저차해서 안 갔어요. 그러다가 이번 12월 말에 다시 그 기회가 생겼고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완전히 그곳에 출근하진 않고 일주일에 3일 정도 나가고 있어요. 이 학교에 있다가 회사에 가니까 진짜 모든 게 낯섭니다. 심지어 어디 전화하는 것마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힘든 게 아니라 그냥 마음이 안 내킵니다. 학교에 있을 때는 연락하고 싶은 사람한테 연락하고 좀 아쉬워도 내가 시간을 갖고 공부하면 얻어낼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laughs> 매달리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아서 또 공부가 더 안 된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네, 이제 여기서는 이 회사에 와서는 정말로 뭔가 해야 됩니다. 모든 것들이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기한 안에 끝내지 못하면 피해가 발생하는 상황인 거죠. 사실 원하는 게 있으면 남들이 그거를 주지 않잖아요. 그냥 쉽게. 약간 대학원을 다닐 때도 그렇고 학부를 다닐 때도 그렇고 좀 더 적극적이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이 적극적인 것에는 그 공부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근데 그냥 아쉬운 소리 하기를 되게 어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서 뭔가 해야 된다는 걸 되게 부담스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다른 학교에 수업을 들으러 가서도 그쪽 사람들과 좀 친해지고 또 네트워크를 만들고 이랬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들어서 합니다. 대학원 추천서를 받을 때도 이메일 한번 씹혔다고 그냥 말 게 아니라 한번 쫓아가서 물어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때 가서 불쾌하다라고 답 반응이 오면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 말면 되는 건데 그런 걸 정말 정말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걸 못해서 그냥 철학과에 안주하고 싶었다고 생각하는 또 합니다. 그러니까 더 성장했어야 되는데 남들한테 내 생각도 더 말하고 내 의견도 동의를 구하고 또 원하는 게 있으면 남들한테 받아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하기 싫어서 그냥 나는 학생이니까 이라고 퉁치려고 철학과에 안주한 건 아닌지 뭐 그런 반성도 해요. 그래서 이제 막상 그런 것을 급박하게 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주 복잡합니다. 회의할 때 노트를 책상에 펴놓는 것조차 부끄러워요. 공부할 땐 보통 선생을 보거나 원탁에 앉기 때문에 남의 노트 볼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좁은 책상에서 서로 마주 앉아 있으면 서로의 노트가 보이고 이래서 여기에 뭐 필기할 때가 약간 민망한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이런 것도 있고 뭐 전화를 하는 것도 아까 이야기했듯이 되게 껄끄러워요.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면 되는데 그냥 하는 게 참 안 돼요. 사실 모든 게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철학과가 두 번째 학교거든요. 수능을 다시 봐서 간 학교인데 원래는 건축공학과를 다녔었습니다. 두 학과가 너무나도 다르잖아요. 그리고 제가 철학과에 올 때는 뭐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었고 뭐 철학과에 다니면서도 그랬긴 했지만 뭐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별로 경제적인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비싼 걸 먹고 비싼 걸 입고 뭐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남들 하는 대로 안 살아도 된다라고 강력하게 믿었어요. 그래서 철학과를 갔죠. 그래서 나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시행사는 제가 철학과에 있던 때와는 너무나도 극렬하게 다른 환경입니다. 사실 제가 싫어하던 것들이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돈에 관한 일들, 돈의 욕망들. 시행사는 건물을 짓고 파는 일을 하는 곳인데요. 그러면 만약에 오피스텔을 팔면 이 오피스텔을 그냥 살려고 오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투자 목적으로 오십니다. 그러면 가장 큰 관심사는 이 오피스텔이 얼마나 오를 건지, 이 오피스텔에서 내가 산 호실이 얼마나 많이, 호실들이 얼마나 많이 임대가 나갈 건지, 뭐 이런 것이 관심이 있겠죠. 뭐 얼마나 좋은 삶을 만들 건지, 얼마나 좋은 주거를 만들 건지, 이런 거는 일단 부차적인 겁니다. 돈이 돼야 돼요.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제가 철학과에 갈 때는 이런 거 안 하려고 철학과 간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런 환경에 오니까 정말 이런 후회가 드는 겁니다. 열심히 공부했으면 내가 이 꼴을 안 볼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모르겠어요. 한편으로는 안 했던 것을 다시 한다는 느낌도 납니다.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좀 더 적극적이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이야기도 했잖아요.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낼 때는 적극적이었어야 됐는데 그냥 나는 학생이니까 이라고 퉁쳐버렸던 많은 일들에 대한 반작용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뭔가 배운다는 느낌으로 다니면 마음이 약간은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점 하나는, 이 시행사 다니는 일의 장점 하나는 제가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논문이 인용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철학과 논문들은 잘. 이거는 곧 사회와 사회에 영향을 잘 끼치지 못한다는 건데, 시행사에서 하는 일은 사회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한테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 눈에 보이는 영향을 끼쳐요. 건물이 지어지잖아요. 그리고 건물 때문에 울고 웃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땅을 매입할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어쩌면 철학과에 다니면서 약간은 아쉬웠던 부분이 이걸로 채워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해요. 그냥 혼자서 계속 혼자만의 공부를 했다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공부를 하면서 살았다면, 이 내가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사회와 상호 교류하고 이런 일들에 대한 어떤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거잖아요. 근데 이참에 그런 일을 해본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생각이 되게 복잡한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배운다라는 생각으로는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살 길이 막막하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임해야 될 것 같은데, 마음 한켠에 늘 그냥 최선을 다하긴 하는데 1년만 열심히 해보고 안 되면 정신 차리고 다시 내 혼자만의 어떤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찾고 그냥 공부하면서 늙어 죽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이제 회사에 다니면서 여태까지는 옷도 그냥 대충 입고 이랬거든요. 그냥 스파 브랜드에서 싼 바지 사 입고 이랬는데, 이번에 옷을 사 입으라는 소리를 들어서 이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약간 가격이 있는 옷들을 입어보는데 그 마음속에서 와, 이게 정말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거울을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약간 또 철학가에 올 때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너무 극단적인 생각이었다라고 반성하게 될 줄도 모르겠어요. 돈을 쓴다는 것 자체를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한 건 아닌지, 돈의 욕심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한 건 아닌지. 사실 제가 학부 다닐 때는 나 요트 타고 다닐 거라고 장난스럽게 말하기도 했는데, 어쩌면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학부 때 요트 타고 다닐 거야 라고 장난스럽게 말한 건 철학가 사람들이 너무 실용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좀 더 실용적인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싶어서예요. 정말 이 형이상학하고 이러신 분들은 세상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먹고 사는 일에 너무 이상적인 것에 집착하고 이러면 당장의 일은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현실에 두 발 붙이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요트 타고 다닐 거라고, 돈 많이 벌 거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한 번도 고민한 적 없습니다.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이 상태를 만들고 이런 어려움들을 만들고 하는 거겠죠. 그래도 마음이 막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뭔가 추수할 수 없는 바다를 떠도는 게 아니라 실패하더라도 <laughs> 그 실질적인 무언가를 얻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약간 마음이 놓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1년 내가 논문을 졸업을 늦게 한다고, 철학과 1년 졸업 늦게 한다고 큰 문제는 생기지 않을 거라는 생각 속에서요. 이 1년만 어떻게 해보자 라는 생각도 있고, 사실 이렇게 생각해도 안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또 되려 이렇게 여기서 열심히 하다 보면 다른 기회가 있을 수도 있죠. 이 철학 공부하는 것에 대한 다른 기회가. 정리가 안 되는데요. 이게 그나마 정리가 된 겁니다. 나중에 다시 이 비디오를 보고 또 이야기할 거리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생각해보다가 더 이야기하고 그러면 되겠죠.